이번엔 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제 대학교를 다니다가 입사 원서를 지원하잖아요. 어떤 대학병원, 어떤 대학병원. 저는 모교에 지원을 했어요. 모교에 대학병원이 있었거든요. 지도 교수님이랑 상담을 했죠. 저는 그냥 거기 말고 생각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제 친구들도 다 그 병원을 간다고 해서 일 병원, 일 병원이라고 할게요. 근데 갑자기 세브란스 병원 학교에 또 제가 좋아하는 선배가 있거든요. 세브란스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선배가 있는데 그 형이 야, 한번 써봐라. 여기 진짜 좋다. 여기는 중환자실도 환자 난 두 명 보고 개꿀이다면서 돈도 근데 제일 많이 주지. 그 밑에 있는 대학교 가면은 어? 환자도 많이 보고 돈도 적게 받고 니 진짜 사람들 왜 big five big five 하겠노. 아, 그럴까요? 일 병원에 썼던 자소서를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했거든요. 그 합격을 한 거예요. 근데 저는 합격을 한 거예요. 이제 면접 보러 가기 전날에 그 그때도 고민을 했거든요. 아, 이걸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근데 나는 일 병원에 있을 건데 어떡하지? 그 교수님한테 그거를 물어봤어요. 아, 제가 사실 이거 일 차 합격을 했는데 아, 가볼까도 생각 중이긴 한데 잘 모르겠다고 했는데 엄청 열받은 거예요. 그 전화로 이제 야, 너는 원래 일 병원 가기로 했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냐. 너 다른 병원 생각 없다고 했었잖아. 아, 근데 그 친구들도 하길래 한번 지원을 해봤다 하니까 너는 필요 없고 이제 더 이상 내 지도 학생이 아니다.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 끊으라고 한 거예요. 어, 교수님 그러면 전 어, 어떻게 해야지? 면접을 보고 올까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여튼 끊었어요. <laughs> 이제 카톡으로 그 지도 교수님 단톡방이 있었어요. 막 여덟, 아홉 명 있었는데 현 시간부로 젖소봉구죠. 저는 젖소봉구님은 제 지도 학생이 아닙니다. 이 단톡방에서 나가주세요. 그렇게 한 거예요. 그 나갔죠 저는. <laughs> 근데 이제 일 병원에 가려면은 교수 추천서가 있어야 돼요. 이제 세브란스 병원은 그 제가 면접을 보러 갔어요. 면접을 보러 갔는데 그래서 얼탔죠. 그래서 불합격을 했죠. 물론 세브란스 떨어지고 다른 대학병원 아예 지원을 안 했거든요. 저는 원래 일 병원만 갈 생각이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아, 이제 어떡하지? 근데 추천서는 안 써준다고 하지. 제가 계속 연락했거든요. 아, 교수님 여기 추천서가 필요한데 제가 이 병원에 가려고 하는데 세브란스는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그걸 왜 저한테 말하냐면서 더 이상 제 지도 학생이 아닙니다. 저한테 연락 이렇게 하지 말아주세요. 뭐 이메일도 썼거든요. 예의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자꾸 이메일을 보내시죠? 또 존댓말을 쓰더라고요. 문자도 했는데 밤 열한 시인데 이 시간에 문자가 보내는 게 맞는 행동인가요? 앞으로 생각하고 행동해주세요. 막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이제 학과장님한테 찾아왔죠. 이미 학과장님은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 사실에 대해서. 학과장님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저한테 물어볼 게 아니라 우리 젖소봉구 학우님이랑 지도 교수님이랑 대화를 해서 좀 방향을 정해가는 게 그게 맞다. 제가 나설 거는 아닙니다. 이렇게 저한테 못을 박는 거예요. 근데 연락도 하지 말라고 하는데 어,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거지? 하, 진짜. 이제 다른 교수님, 제가 좋아하는 교수님 두 명 있었거든요. 그 두 분도 아, 진짜 내가 그냥 써줄 수는 있는데 이 학과장님한테도 올라가고 해서 진짜 써주고는 싶은데 이게 곤란하다면서 또 신임 교수님들이었거든요. 그 두 분이. 그래서 이제 저는 존망했죠. 존망, <laughs> 존망했죠. 추천서가 없으니까 병원을 못 가는 거예요. 대학병원 다 지원 안 했었거든요. 다른 데는. 그때 이제 학과장님이 그때 나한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 병원 사회, 이 간호사회는 그렇습니다. 앞으로 행동 하나하나 할 때 조심해서 행동하라고. 이번 사태를 계기로 뼈저리게 느꼈으면 좋겠다. 내 하나의 행동이 어떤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는지, 이 사회는 어떤 곳인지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하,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일 병원에 그냥 그냥 추천서 없이 그냥 갔어요. 가가지고 저 면접 보러 왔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 이제 거기서도 추천서가 없으면 면접 진행이 불가합니다. 지도 교수님이 추천서를 안 써줍니다. 저는 이 병원에 꼭 오고 싶은데 추천서를 안 써줍니다. 이제 간호부장님한테 그걸 또 말한 거예요. 그 일 병원의 간호부장님. 그래서 이제 학교에 전화를 해서 물어봤는데 그렇구나 하면서 이제 get it 했겠죠. 이제 면접 들어오래요, 저보고. 그 면접 보는데 야, 젖소봉구 니 여기 말고 또 다른 병원 어디 있었어? 어, 지금은 이 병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갑자기 소리 지른 거예요. 거짓말하지 마! 간호사는 정직성이 중요해! 막 소리 지른 거예요. 그 이제 있었던 일을 설명해줬죠. 그 이제 당연히 불합격할 줄 알고 저는 또 다른 병원을 쓰게 됩니다. 지금 다니고 있는 병원이죠. 근데 이게 제가 다닌 병원 또 하반기 마지막에 뽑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 모르겠다, 여기도 쓰자. 떨어질 줄 알았는데 다행히 붙어서 여기 최종적으로 두 개 다 합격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막 갑자기 지도 교수님이 연락이 와가지고 아, 야 젖소 봉구야, 우리 다시 잘해보자. 어 내가 니 어 간호부장한테 전화 와가지고 내가 니 어 다시 좋게 말해준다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르겠다. 니를 합격시켜주려고 막 그렇게 갑자기 얘기하는 거예요. 전화 한 통화도 안 받던 사람이. 하, 그렇게 됐어요. 근데 일 병원은 제가 합격 철회를 했어요. 여튼 저는 여기를 잘 다니고 있죠. 그, 그때 후회를 했죠. 아, 내가 이런 곳을 왔구나. 뭐 그 전부터 후회는 했었는데 그때 좀 많이 후회를 했어요. 이렇게 꽉 막힌 집단인가 여기가? 이러면서 막 그런 생각도 하고, 내가 이제 모교다 보니까 그런 커넥션이 있나 봐요. 그 지원하면은 그냥 성적 낮아도 다 붙여주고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뭐 합격 철회한다 하면은 또 서로 불편하니까 막 그런 커넥션이 깨지니까 그런 관계 그런 것 때문에 어떻게 된 거겠죠. 여튼 저는 거기 안 갔어요. 거기 갔으면 또 제가 낙인 찍혔겠죠. 다녔을까요? 안 좋긴 했을 것 같은데. 요즘도 막 그런 게 있죠. 이게 좀 체계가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이 추천서는 뭐 한 장만 두 장만 써준다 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내 인생인데 자기들이 책임져 주지도 않는데. 아니면 이 병원 시스템을 바꾸던가 추천서라는 걸 없애야 돼요. 요새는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간호계에서 좀 없애야 돼요. 이게 대학병원에서 없애면 좋은데 요새는 있는지 모르겠네. 내 자신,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집니다. 알겠죠? 이제 학생 선생님 이제 사 학년 올라가시는 그런 선생님도 있을 거예요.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지는 겁니다. 알겠죠? 선택 잘 해주세요.